고기 아줌마가 나타나가지고 어? 도배를 하니까 음, 피 안 났는데 한 대 때려서 맞았다 들었는데 그럼 나이 먹어서 빰 때린 게 잘한 행동이냐? 어, 이거는 뭐 그 저 육육이한테 하는 거네, 그지? 어. 아니 본인이 본인이 얘기한 거 아니야. 아구창을 고기 아줌마 고기 아줌마 아구창을 얘기했고 그러면 그걸 틀으면 돼. 다른 거 없어. 고기 아줌마 당신하고 어 고기 아줌마하고 누구 저 부업이가 통화한 걸 틀면 되는 거야. 어떻게 이야기가 전달됐는지, 어? 니네는 왜 그런 거는 못 틀어? 어? 녹취가 다 있어. 우리는 녹취가 다 있어. 누구랑 통화한 거 녹취가 다 있어 하는데 그거를 터주면 되는 거야. 간단하게. 어? 이 고기 아줌마하고 저 간단한 여성하고 녹취해서 아구창이 나왔다는 거 아니야. 아구창은 뭐야? 주먹이잖아, 주먹. 어? 주먹으로 아구창 때린다고 하잖아. 어? 근데 그렇게 빰따구 때렸다고 본인이 뭐 빰따구를 밀, 빰따구를 때렸다. 그거를 뭐 응? 내가 가장다게 아구창이라고 얘기했다. 그럼 니네들끼리 통화했던 걸 틀어줘. 어? 터주면 되잖아. 그거 간단한 거 아니야. 어? 이거 봐. 저 또 부업이는 얼굴을 밀쳤다 그러잖아. 얼굴을 밀쳤다. 또 여기서는 또 빰 때린 거, 어? 뺨이 뭐야, 뺨이. 어? 아, 이 사람도 좀 단어가, 오타가 너무 많은데? 여기 나오잖아, 여기 정확하게. 뺨, 뺨 때린 거를 아구창으로 표현한 건 제 잘못입니다. 뺨을 넌, 이, 이 고기 아줌마도 때렸다고 하잖아. 그러면 또 뭐야? 저 부업이는 밀쳤다고 그러지. 어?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이 청주 법원 폭행 사건에 대해서는, 어? 어떻게 하면 돼? 고기 아줌마와 부업이가 전대했던 거를 터주면 되는 거야. 어? 어, 답답하게 사네. 어? 니네들끼리 둘이서 무슨 대화를 했는지 어떻게 알아? 어? 뭐 비목도 나온다며. 비목인지 뭔지. 어? 뭐 이런 거를 하면서 뭐, 아 근데 어 저 저 누구야, 저 부업이가 뭐라 그랬어? 어? 이 뭐 주먹이라든가 이 각목이라는 게 왜 나와, 이 병신들 막 이러면서 떠들었잖아. 그러면 마, 야 부업아, 너가 저 고기 아줌마한테 전화했을 때 그 내용 자체를 어떻게 내용했는지 녹취가 됐을 거 아니야. 그걸 터주면 되는 거야. 그거 못 틀어주잖아 인마. 그러면서 맨날 뭐 녹취는 있다, 누구한테 들었다, 어? 이런 얘기를 한다고 되냐고 그게. 어? 맞아 안 맞아 인마. 얘기하면 좀 들어. 어?
이거 봐. 그럼 나이 먹어서 뺨 때린 게 잘한 행동이냐? 잘못한 거지. 나이 먹고 어 막말해서 뭐 어? 반말을 했다는데 반말했다고 해서 그 얼굴을 밀치는 사람이 어딨어? 막말해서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어? 나한테도 어 저 저 저 저 육육이란 사람이 어? 내 방에 와서 뭐 채팅 좀 쳐달라고 막 그랬다며. 아, 육육이 아저씨한테 왜 그러는 거야? 왜? 어? 뭐가 불안해가지고 저 고기 아줌마한테 내 방에 와가지고 어? 채팅 쳐달라고 하는 거야? 어? 아니 웃겨 죽겠잖아 니네들 하는 행동 보면. 어?
어, 나 지금 요 간다고 통화했고,
응.
그 통화 사과하는 게 나을 건데.
그러니까 내가 오빠한테 아까 진짜 먼저 미안하다고 오빠 말한 거는 어제.
아, 미안한 게 아니라 지금 얼른 시대방 가서 채슬 쳐. 다 꺼지자.
아니 나 시대방 가지도 않- 아니 내가 시대방을 가지도 않는데.
얼른 가서 채슬 쳐.
어?
안 게 가서 채. 아, 시대방, 시대방, 시대방님, 내가 그 말한 거는 잘못 전달된 겁니다라고 채슬 쳐.
아니야. 내가 시대방 가지를 않는데 오빠.
이게 가서 그걸 진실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주라고.
그래 내가 내일 가서 해줄게 그러면 나 나
아, 내일, 어, 지- 내일 한 게 아니라 지금 해라고. 지금 방제 걸어놓고 지금 헛소리 하고 있어. 나 까고 있으니까.
응.
그러니까 지금 방제 가, 저, 시- 봐봐. 정모에서 시청자가 시청자를 때렸다고 사실입니까? 그 지금 방제 걸어놓고 나하고 빠다하고 까고 있잖아.
그래?
가서, 그거,
오빠 응, 일단 오빠 내가 미안하고.
얼른 가서 다른 거는 나 그거 안 하면 나, 나 용, 그 사과 안 받을 테니까 가서 채슬 먼저 치고 사과하자고.
아, 자, 응.
그래야 진실이 밝혀질 거 아니냐고. 그게 아- 진실이 아니라고.
그 오빠가 오빠가 아 그러니까 오빠가 내가 어떻게 시대방 가서 어떻게 쳐주길 바래.
예. 아니, 자네가 이게 사실이 아니라고 그거 이야기한 거 내가 지금, 어? 내가 뭐, 자네가 한 대로 뜻으로 써야지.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야.
응, 응.
자네 마음대로 쳐야지. 자네 뜻대로, 성의대로 쳐야지.
그래 그래. 응, 응.
그렇게 해야 사가 이게 풀릴 거 아니야. 그러면 이놈 계속 맺혀 갖고 그거 우려먹는다고 몇 달, 일 년 내내.
응. 난 시대방을 잘 몰라서 그래 오빠 안 보니까는.
그러니까 시대, 그러니까 가서 시대방 가서 채술 치라고. 나, 에?
응,
나 너 누구 누군데, 나 이 어제 그 공개된 내용이 진실이 아니다. 오디오 오빠가 그 때린 거 그 잘못 전달된 거고, 에?
응. 정모 얘기도 나 알지도 못한다고.
그 두 번, 그러니까 그거 알아서 그렇게 채술 치라고. 근데 그 이야기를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말을 나, 그게 녹취가 공개, 녹취가 된 것 같은데 그건 진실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너무 그 무신하라고
응. 간다는 간다는 오빠 그럼 간다는 그걸 왜?
간다도 한다고 그랬으니까, 다 간다도 녹취.
어 아니 간다는
그러니까 간다 내용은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당신 일이나 좀 해라고.
아니 내 말은 아니 내 말은 간다는 그거를 왜 깐 이유가 뭐냐는 거 오빠 내 말은.
이게 자기는 그, 그 순심씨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그랬다고 그러니까.
<laughs> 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그랬대.
예. 안개, 안개, 얼른 가서 일단 순심씨가 그걸
아이고 알았어 오, 오, 오 분만 있어 오빠 오 분만 잠깐만.
지금 방송 금방 끝나니까 지금 치라고. 나 지금 방,
아 잠깐 오 분만. 내가 지금 우리 언니 와 있는데 조금 있다가 오빠.
나 오 분 기다리고 안 치면 나 내일 고소장 들어가.
응.
나 진짜 장난 안 해. 나는 한번 해본다 해버려.
아, 그냥 마음대로 해, 오빠. 근데 내가 간다랑 입하고 지금, 응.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남을 갖다가 이관계를 시킨 걸 잘못 허위사실로 갖다 이야기한 게 지금 마음대로 하라고 그런 거야?
근데 오- 오빠가 뼈, 오빠가 뺨 때려, 때렸다고 했잖아.
뺨을 때려, 뺨 때렸어. 그 하- 나가 지금 녹취, 오디하고 나하고 사과한 게 있어, 녹취가.
응. 그러니까 그 전에 일이라고 오빠가, 오빠 사과한 건 모르잖아요. 근데 내가 일단 간다하고,
안 돼. 아니, 지금 저, 요 통화한 날이 언젠데, 이 통화한 날이.
그 간다하고 입하고 한 거는 내가 오빠 미안하다 그러잖아. 아, 나,
아니, 그러니까 입하고 한 건, 입하고 한 게 지금 사람이 그게 공개돼갖고 사람을 그렇게 이간질을 시키냐고.
아, 그러니까요. 알겠어요, 오빠.
아니, 아니, 그게, 그게 공개가 되고 안 되고 간에 간다 할 때 왜 없는 사실을 이야기를 했냐고, 당신이.
이따 죄송해요. 예, 알겠어요, 오빠. 잠깐만 기다려줘요, 그럼.
야, 거짓말하면은 사기꾼이라고 주장하는 자칭 띨띨이 사기꾼 유튜버야.
부업이나 데리고 나갔다는 거 아니야. 얘 말은, 어? 또 말로 하면서 또 크루마니 형님도 다 알고 또 다 알고 있어.
지금 내가 여기 순심씨하고 통화한 거 한 십 분지 일도 안 되는 분량을 너를 들으라고 공개해 주는 거니까 잘 들어.
전화번호 오고 있고. 그러면 얘잖아, 얘. 네 청주 법원 폭행 사건, 어? 이것도 하나의 폭행이잖아, 폭행.
네가 어떤 식으로 어그로를 끌어서 나를 비하고 조롱했는지 이제 네가 받아야 될 때가 와.
어? 멱살만 잡아도 폭행이라는 거야. 알아? 맞잖아, 그지? 어? 근데 니네들끼리 뭐 잘 마무리가 됐다 이거야.
그리고 내가 오디하고 관계에 대해서 네가 뭔데 나서서 어, 청주 법원 폭행 사건이라고 변명을 해가지고 나를 괴롭히는 거야.
근데 어디서 얘가 고기 아줌마한테 전화를 해서, 어? 얘기를 했더니, 어?
어? 네가 봤어?
누구야? 간다 여성한테 아구창이라고 한 거 아니야?
때리는 거 봤어? 네 눈으로 봤냐고.
아구창, 뭐 비모기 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
안 본 내용을 들어서 듣고, 어?
아구창이라고 한 거 아니야.
네가 마, 방송에서 어그로를 끌라고 지금까지 해온 거 아니야?
어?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번져서 여기서 터진 거 아니야.
어? 네가 봤어?
어?
내가 때리는 거 봤냐고?
그러면 너는 이 녹취가 터졌을 때 뭐라 그랬어?
어? 아마 내가 오디하고, 어?
순심이님, 이 이야기를 누구한테 전달받았는지 얘기하지 않으면 나와 사이가 멀어질 것이요 하면서 이 아줌마의 과거에 최악나게 실습하는 거가 거기서 나왔던, 어?
관계에 대해서 네가 평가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개개인이 제삼자들인데 네가 뭔데 방송에서 마이크 잡았다고 개입을 해가지고, 어?
그 영상까지 찾아서 당신이 올렸다고, 어?
비하하고, 어? 조롱을 하는 거야. 그거 죄가 안 될 것 같아? 야, 니 그, 니기 가짜 그 법무사 있잖아.
열받으니까 맞잖아. 어? 이렇게 올렸다고 열받아서.
고구마 줄거리 새끼가 안 가르쳐주냐?
그러면 얘가 이제 터졌잖아, 얘가.
돈을 조금밖에 안 줬냐? 많이 좀 줘라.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많이 담배값이든 뭐든 줘야 가가 조언을 해줄 거 아니냐.
나도 그래, 나 내 같으면 야, 그러면 너는 왜 그거 전달했는지, 어?
야, 안 그러면 돈 너 나한테 뭐 내가 변호사님한테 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들어갖고 상담하고 고소장에 관련돼서 상담을 하고 한다는데 너 나 비하했잖아.
설명을 한다든가 얘기를 하다든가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되고, 이 둘이서 통화한 내용을 달라고 그래. 어? 그 내용, 그날 당시, 어?
그것도. 응? 약 올렸잖아.
전달됐던 내용을 녹취를 달라면 되는 거야, 녹취.
니도 가서 알아봐 좀. 어? 그거 네가 지금까지 나한테 고소를 넣어가지고, 어?
거기서 뺨만 밀쳤다고 나오는지, 어?
뭐 어쩌고 저쩌고 다 삑사리 났잖아.
뭐가 나오는지도 알아보고, 그러면 얘는 부업이는 대한 얘 고기 아줌마한테 뺨을 밀쳤다 하면서 이미 정확하게 했다 그래.
그게 누가 썼어? 고구마가 썼잖아. 그리고 이십이 년도 사월 십일일 날 오전 방송에 네 와이프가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저희 팀은 법무사한테, 어, 돈을 들여서, 응?
그러면 이 아줌마가 또 과장시킨 거 아니야. 이 간다란 여성은 둘의 대, 대화 내용을 튼 것뿐이 없잖아.
우리 고소를 했다고 했잖아.
어? 근데 이 간다란 여성은 사과했다며, 어?
동영상건 고소에 진행을 했다고 그러잖아.
사과했다며, 사과 받으니까 그만 말씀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런데 내가 고구마하고 통화했는데 뭐라 그래? 고구마가 인정을 하잖아.
그러면 누구한테 열받, 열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고소장 자기가 썼다고.
이 사람보다는, 어?
그러면은 누가 어?
이, 이 사람보다는 얘한테 한 팔 대 이 정도로 얘한테 어떤 액션을 취해야지.
네 말이 맞는 거야? 니들이? 니들이 불법을 자행을 했잖아. 어? 그러고도 뻔뻔하게 지금 나를 이렇게 해갖고 동영상 불알 주범이네 어찌네?
얘한테. 얘한테 하는 게 맞잖아. 근데 너는 이 고기 아줌마의 영상까지 올리고 하면서 사이가 나랑 멀어질 것이 하면서 전화 끊었다며.
기다려봐. 다 네가 너가 기다려 원조야, 원조.
어? 전화 끊었다며.
그리고 뭐 우리가 기다려라고 맨날 기다려라 그런다고 그런 어그로나 끌고 있고.
녹취해달라 그래, 녹취. 어? 근데 얘한테는 왜 아무 말도 못해?
너가 진정한 방송이냐?
얘 부엌이한테는 왜 아무 말도 못하냐고, 이 사람아.
네가 깨끗한 방송이니까 대차한 방송이냐? 대차?
아니야?
대차하면 다 공개해 임마.
내 말이 틀려?
너하고 통화한 거 내가 공개해놨잖아.
그러니까 나는 뭔가 약점이 있다 생각하는 거야.
그거 다 공개해. 내가 이상한 사람이야?
약점.
병원에 가봐야 될 상태야?
약점.
누가 병원에 가야 되는데? 어?
아니야?
병, 나보다 병원에 가서 상담 받아보라고.
아니냐고. 이 아줌마와 이 고기 아줌마와 얘 부엌이와는 서로 옛날부터 오랫동안 알고 있는 사이고, 약점은 이, 이 아줌마의 모든 것도 얘가 부엌이 가능성이 크지.
니도 가서 상담 받아봐 임마. 누가 심각한가? 누가 거짓말을 더 하는가? 가 상담 받아봐. 어? 내가 너하고 통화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 응?
어?
너도 너도 방송에서 나를 이용하려고 방송을 통화해서 수시로 너 그 내가 다 편집해서 올려줄 거니까 들어.
크지. 얘는 그런 걸 다 알면서도 알면서도 이 고기 아줌마와 저 가면 쓴 놈이 있는 조력자리를 없기 위해서 하는 얘기 때문에, 어?
응? 한두 번 해서 네가 전화하자고 껌껌만 해고 니한테 유리하다 싶으면 전화 통화하자고 네가 강요 안 했어?
그런 거는 그 다음 이야기지만, 어? 나는 네가 웃기잖아. 네가 포지션이 웃기잖아.
기억 안 나?
포지션이.
가만히 있어. 기억나게 해줄게.
이 고기 아줌마한테 그런 얘기를 안 했다라면 이해가 돼.
그리고요 지금 순심이 씨하고 나하고 통화한 부분에 나는 다 통화를 했어.
어? 이 간다랑 동영상에서 채팅을 치면서 어?
간다도 통화를 했고 빠다도 통화했고 어, 크로만형하고도 통화했고 어, 해오름 씨하고도 통화했고 어?
몇 번이나 어? 사이가 멀어질 것이요 하면서 영상까지 틀어제꼈는데 얘가 얘가 떠들었잖아. 얘가 얘가 얘기했잖아.
뭔가 합의 오자 통화를 다 해놓은 녹취가 내게 있어요.
그거 답이 나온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판단을 안 못하겠냐?
왜 얘네는 아무 말도 못해? 어?
아직 내가 그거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안 할 뿐이야 임마.
당신은 좀만 있으면 그냥 늑대기한테도 어 내가 가만하겠는데 이천이십 년에 난 줄 아느냐?
근데 네가 뭔데 어 내가 어 저기 바다에 관련돼서 한마디도 못한다고 발목 잡힌 책 잡힌 그 근거자를 다 가지고 준비해놔.
마 한번 하자! 이러잖아. 어? 한번 하자! 근데 왜 얘한테만 못하냐고, 얘한테만.
어? 알겠어?
왜 얘한테만 못하냐고.
입방정이 사기꾼 새끼야. 이상 끝.
뭐?